폴란드에서는 한국 K2 전차가 주력 전차 자리를 꿰차는 동안 미국 M1 전차는 애물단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폴란드군은 미국제 M1 전차와 국산 K2 전차를 합쳐 1300대의 전차를 보유할 계획인데요. K2 전차를 벨라루스 국경 최전방에 배치하고 M1 전차는 독일 방면의 후방에 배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M1 전차가 K2 전차보다 비싸고 유지보수가 까다롭기 때문인데요. M1 전차는 일반적인 디젤 엔진 대신 가스터빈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전용 정비 인력과 인프라가 필요하며 부품 등의 조달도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고장이 나면 미국으로 수리를 보내야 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유지보수 문제에서 자유로운 K2 전차와는 다르게 장기적인 운용이 가능한지조차 의심스러운 수준이라고 합니다. K2 전차가 날아오르는 동안 유지보수 문제가 터진 미국 M1 전차. 과연 M1 전차는 유지비만 잡아먹는 하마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